안녕하세요. 저는 어린이집 원장 이유경입니다. 제가 어린이집 원장을 처음 하게 된 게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입니다. 이 채널은 어린이집 원장을 하면서 겪었던 좌충우돌 이야기, 그리고 원장으로서가 아닌 그냥 사람 이유경으로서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만든 채널입니다. 지금 제 나이가 칠십칠 년생이거든요. 근데 그동안 너무 진지하게만 살아왔더라고요. 내년이면 오십 살이 되는데 오십 살이 되어서야 인생을 좀 즐겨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너무 어이없죠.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십, 삼십 대 때는 인생을 즐길 줄 몰랐던 것 같아요. 무조건 내일을 위해서만 살았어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잘 살고 있느냐고요? 그것도 아니더라고요. 매일매일을 허덕이면서 살고 있어요. 그런데 오십 살이 되려고 보니까 이렇게 살다가 육십 살 되고 칠십 살 되고 그러다 죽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이라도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 있게 내 인생을 즐겨보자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린이집 원장은 뭘 하면서 시간을 보낼까? 궁금하신 분들은 놀러오세요. 그러자면 구독은 선택이 아니라 센스입니다.